오늘 제 설교의 제목은 나의 달려갈 길을 마치고 I have finished the race, 이러한 제목으로 여러분과 말씀을 나누길 원합니다. 우리 한번 해볼까요? 어, 제목 시작. 나의 달려갈 길을 마치고. 아멘. 나의 달려갈 길을 마치고라는 제목으로 나눕니다. 이천이십오 년도가 석 달밖에 남지 않았습니다. 오늘이 구월 마지막 주고요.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시월, 십일월, 십이월, 그죠? 날씨가 조금 더워서 우리가 날짜 가는지가 잘 모르겠어요. 하지만 석 달밖에 남지 않았습니다. 우리 인생이 참 그렇게 빨리 지나가는 것 같아요. 아름다운 봄은 생명력과 생명을 상징합니다. 아이가 자라고 태어나면 너무너무도 신기하잖아요. 오늘 아침에 저는 어, 성경 공부 대신에 우리 두 살짜리 아이들이랑 좀 놀아줬어요. 아이들 보면 얼마나 예쁜지 몰라요. 그 정말 생명력 넘치는 그런 우리 귀한 아이들, 그죠? 이렇게 보면 너무도 감동이 됩니다. 여름은 마치 청년과 같아요. 한참 성장하고 젊음을 뽐내고 열정이 넘칩니다. 더위로부터 오는 그 열기가 마치 청년 같아요. 하지만 청년도 한여름밤의 꿈입니다. 금세 지나가요. 그죠? 우리 집사님들 아시잖아요. 여름도 금세 지나갑니다. 여름이 지나가고 나서 언제 그렇냐는 듯이 아름답게 단풍이 듭니다. 단풍이 든다는 건 젊은 시절에 치열했던 삶을, 삶의 결실을 거두는 시기예요. 여러분들 청년 때 열심히 살면 가을에 거둘 풍성함들이 많아요. 그죠? 저는 부부들 보면 어, 결혼 초기에는 많이 싸우잖아요. 그죠? 싸우지만 서로 노력하고 맞추어 가다 보면 어느새 중년이 되면 너무도 아름다운 두 손을 꼭 잡은 그런 커플이 되는 것을 고백합니다. 결혼도 노력하셔야 돼요. 그렇죠? 그러면서 가을이 지나고 언제 벌써 겨울이 다가오게 됩니다. 날씨가 추워지고 우리는 본향을 사모하게 되고요. 그러한 또 인생에 제가 자연을 보면 우리 인생을 너무도 잘 표현해요. 그죠? 하나님께서 이 정하신 자연의 이치가 서로를 준비하고 내 마음도 준비하는 것 같아요. 저는 살짝 중년에서 이제 아직 겨울은 안 된 것 같아요. <laughs> 잘 모르겠지만 중년에서 겨울로 넘어가는 것 같은데 세월을 지날수록 가족의 소중함과 우리 교인들의 소중함, 결실이 너무도 아름다운 것을 고백합니다. 선교여행을 갔다 오면서 여러분과 무슨 말씀을 나눌까 하다가 이 말씀을 나눕니다. 오늘 제목처럼 나의 달려갈 길을 마치고 마지막 그 순간에 저와 여러분은 하나님께 칭찬받고요. 내가 내 삶을 의미 있게 살았다는 그런 고백을 하기를 원해요. 생애 마지막 순간에 끝까지 집착하고 내가 삶을 정말 후회한다면 얼마나 그게 마음이 아파요. 그죠? 그래서 말씀을 통해 우리가 우리의 삶을 정말 값지게 그리고 의미 있게 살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몇 가지 볼게요. 첫 번째 이겁니다. 우리 한번 읽어볼게요. 시작.
우리 모두에게 생을 마감할 시간이 점점 더 다가옵니다. The time for us to close our lives is drawing near. 점점 더 가까워진다는 거예요. 오늘 말씀 한번 보세요. 말씀에 육 절에 보시면 전제와 같이, 전제는 제단의 물처럼 그의 생명이 다 부어지는 거예요. 피처럼 부어지는데 내가 벌써 다 부어지고 나의 떠날 시각이 뭐래요? 사도 바울은 가까웠다고 표현해요. 여러분 그런 말 아세요? 오늘이 나에게 가장 젊은 시간이라고. 말이 맞아요. 그죠? 오늘 지나가면 하루를 더 나이를 먹게 되잖아요. 그죠? 오늘이 가장 젊은 것 같아요. 그런데 이 시각이 점점 더 거기 보세요. 다가온다는 거예요. 나는 나의 삶이 모두 하나님께 쓰여졌고 나는 이제 떠날 시각이 다가온다는 거예요. 여러분 이 말씀은 참 마음이 안타까운 게 지금 사도 바울이 어디 있냐면 로마 감옥에 갇혀 있어요. 이제 참수형을 당할 것으로 임박한 그의 죽음을 기다리며 귀한 우리 젊은 목사님에게 쓰는 편지가 이 목회서신이에요. 디모데 전서, 후서, 디도서를 세 개를 합쳐서 뭐라고 하는지 들어보셨어요? 목회서신 들어보셨죠? 그죠? 어, 이 연세 드신 바울 선생님이 그의 젊은 동역자요 목사님인 디모데와 디도에게 세 편지를 통해 권면하는 거예요. 세월을 아끼라는 거예요. 우리 요새 이제 미국 젊은이들 중에 테드 강연이라는 거 많이 유명해요. 거기에 팀 얼번이라는 사람이 나와서 미루는 사람들의 습관 뭐 이런 걸로 되게 아주 재밌는 강연을 했어요. 들어보신 적 있나요? 팀 얼반? 근데 이 사람이 이제 강연을 하는데 자기는 맨날 미룬대요, 일을. 그래서 계속 미루고 미루고 대학 때는 모든 숙제를 다 미루었고요. 대학교 사 학년 때는 마지막 졸업 논문을 써야 되는데 계속 계획은 거창하게 잡았어요. 일 학년 때부터 내가 조금씩 쓰리라. 썼을까요? 안 썼어요? 사 학년 때는 사 학년 초반에는 써야 되잖아요. 썼을까요? 안 썼을까요? 안 썼어요. 졸업 논문 삼 일 전부터 쓰기 시작했대요. 레드불 같은 거 엄청 마시고 삼 일 밤과 낮을 잠도 안 자고 잠도 안 자고 엄청 써서 딱 냈대요. 졸업 논문을. 성적을 잘 받았을까요? 잘 받지 않았을까요? 생각해 보세요. 잘 받았을까요? 당연히 못 받았죠. 엄청 폭망했죠. 폭망. 그러면서 이렇게 강연 얘기를 합니다. 그런데 이 사람이 이런 이야기를 해요. 우리가 마감 날짜가 있는 건 그래도 지켜요. 무슨 말씀인지 아시겠죠? 근데 만약에 마감 날짜가 없는 것들, 사랑하는 가족과 나누는 시간들, 부모님과 나누는 시간들, 내가 용서하지 못한 사람 용서하는 거, 복음 전하는 거, 이런 거는 마감 시간이 없어요. 사랑하는 여러분, 여러분들의 마감 시간이 언제 올지 몰라요. 그래서 우리는 최선을 다해서 매 순간순간을 살아야 되는 거예요. 에베소서 한번 읽어볼게요. 시작. 그런즉 너희가 어떻게 행할지를 자세히 주의하여 지혜 없는 자같이 하지 말고 오직 지혜 있는 자같이 하여 세월을 아끼라. 때가 악하니라. 그러므로 어리석은 자가 되지 말고 오직 주의 뜻이 무엇인가 이해하라. 그죠? 지혜 없는 자같이 하지 말고요. 매 순간순간을 아끼고 최선을 다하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미루지 마세요. 우리 옆에 분에게 해보, 해볼게요. 중요한 일을 미루지 맙시다. 한번 해보세요. 중요한 일을 미루지 맙시다. 특별히 가족 같이 시간 보내는 거, 서로 사랑하는 거, 부모님께 공경하는 거, 이런 것들은 여러분들이 꼭 하셔야 돼요. 두 번째로 갑니다. 두 번째는 후회 없는 삶을 살기 위해선 이러한 삶을 살아야 돼요. 읽어봅니다. 시작. 선한 싸움을 싸우고 믿음을 지켜야 합니다. 칠 절 한번 보세요. 나는 선한 싸움을 싸우고 나의 달려갈 길을 마치고 뭐래요? 믿음을 지켰으니. 어, 믿음은 한 번 믿으면 하나님께서 절대 포기하지 않으세요. 믿음은 굳건한 건데 다만 뭐냐면 믿음이 가끔씩은 줄어들거나 어려울 때가 있잖아요. 유혹을 받을 때 믿음이 어, 정말 우리를 흔드는 사건들이 있어요. 사도 바울은 고난을 되게 많이 당했어요. 여러분 아시지만 복음을 전하다가 너무도 많은 사람들에게 핍박을 받았는데 대표적으로 이 로마 시대의 로마 황제인 네로는요, 그 당시에 불이 크게 났어요, 로마에. 그런데 보니까 희생양이 필요하잖아요. 사람들이 자기를 책망할까봐 네로 황제가 보니까 어떤 그룹을 희생양으로 삼을까 했더니 동굴에 모여서 예배드리는 크리스찬들이 있었어요. 예수당이 있었어요. 그래서 이 사람들을 초점으로 타겟으로 삼아서 이들을 핍박하고 죽이기 시작한 거예요. 이렇게 어려움이 있었어요. 전에 천팔백 년대 말에 한국 선교사님 중에 메리 스크랜튼이라는 선교사님이 계세요. 천팔백 년 마지막 때에 한국에 가셔서 선교하시다가 돌아가신 분인데 지금도 마포에 있는 양화진이라는 선교사 무덤에 안장되신 분입니다. 그런데 이분이 처음에 오셔서 정말 이 한번 건물 한번 보세요. 이 건물을 사가지고 그 동네에 가난하고 교육받지 못한 여자애들을 다 모았어요. 하나하나 모아가지고 뭘 했냐면 성경 공부를 시작한 거. 오늘 아침에 여러분들 성경 공부 열심히 하셨죠, 그죠?
이 선교사님은 천팔백 년대 말에 이 가난하고 먹지 못하는 여자아이들을 모아가지고 성경 공부를 가르치기 시작했는데 이 당시에 저희 할머니도 저에게 그랬어요. 여자가 교육을 받으면 절대 안 된다고 그랬어요. 왜 그런지 아세요? 그 집안 망하게 한다고, 남편 얘기도 듣지 않는다고, 여자가 똑똑해지면. 그래서 교육을 안 시켰어요. 이런 환경 속에, 환경 속에서 메리 스크랜튼 선교사님이 이렇게 아이들을 가르쳐서 열심히 가르쳤어요. 처음에 한국 사람들이 뭐라고 한지 아세요? 이 메리 스크랜튼 선교사님한테 저 사람은 서양 마녀라고. 서양 마녀가 우리 애들을 다 잡아다가 마녀 교육을 시킨다고 이런 소문을 냈대요. 너무도 안타깝죠. 그렇지만 이런 소문에 연연하지 않고 메리 스크랜튼 선교사님은 계속 가르쳤어요. 수년을 가르치고 가르치고 열심히 가르치고 희생하고 가르쳤는데 이 학교가 바로 후에 이, 어, 이화 여, 이화 여고, 그죠? 이화 여중 여고 그리고 이화 여자 대학교가 된 최초의 여성 전문 기관이 되었대요. 사랑하는 여러분, 이 성경의 말씀이 우리를 변화시켜요. 그런 것 같으세요? 성경 공부 아니, 아무, 아무것도 아닌 것 같죠? 예배 오는 거 아무것도 아닌 것 같죠? 절대 그렇지 않아요. 하느님의 말씀은 우리를 바꿀 능력이 있음을 저는 믿습니다. 아멘. 그죠? 지금의 어쩌면 여러분과 제가 존재한 이유도 이 선교사님들의 헌신 때문에 그래요. 우리나라 정말 정말 못 살아요. 우리나라 역사를 생각해 보면 뭐의 역사인지 아세요? 전쟁의 역사예요. 왜 그렇게 나라가 작은지, 그리고 위에는 왜 이렇게 무서운 나라들이 많이 있는지 지금도 똑같아요. 그죠? 중국이나 러시아나 아니면 이 밑쪽으로도 일본도 그렇고 너무도 이런 나라에서 귀한 것을 보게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과 저는 열심히 노력하고 말씀 배워야 돼요. 말씀 읽어봅니다. 히브리서 시작. 믿음의 주요 또 온전케 하시는 이인 예수를 바라보자. 그는 그 앞에 있는 기쁨을 위하여 십자가를 참으사 부끄러움을 개의치 아니하시더니 하나님 보좌 우편에 앉으셨느니라. 너희가 피곤하여 낙심하지 않기를 위하여 죄인들이 이같이 자기에게 거역한 일을 참으신 일을 생각하라. 보세요. 믿음의 주요 온전케 하시는 이인 누구를 바라보자고요? 예수님을 바라보자고요. 다른 거를 보는 것이 아니라 나에게 의미를 주시는 예수님을 보면은 되는 거예요. 그리고 열심히 말씀 공부해서 변화된 삶이 되고요. 낙심하지 마시기를 바래요. 내 주위 사람들이 변화되지 않는다고요? 아니에요.
잘 한번 보시면 열심히 성경 공부하고 예배 나오면 조금씩 무엇인가 변화되기 시작해요. 그 희망을 잃지 않기를 바라요. 지난주에 김정선 목사님, 제 친구 목사님 와서 하나님과의 사귐에 대해서 그랬죠. 그죠? 사귐이 처음에는 어려울지 몰라도 하나님과의 사귐에 일단 들어가면 우리가 변화를 받을 수밖에 없어요. 그죠? 관계에서도 변화돼 회복이 되는 거예요. 우리가 죄 때문에 너무도 어그러진 세상에서 점점 더 회복이 되고요. 결단코 남편이 아내가 바뀌지 않는다고 실망하지 마세요. 기도하면 하나님께서 분명히 바꾸실 것을 저는 믿습니다. 아멘. 그죠? 말씀에 능력이 있는 거예요. 포기하지 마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마지막 세 번째, 그러면 우리가 이 땅에서 그런 삶을 살면 하나님께서 이런 걸 주시는 거예요. 삼 번 읽어봅니다. 시작. 우리에게 상급을 주시는 하나님을 기대합니다. We are looking forward to God who awaits us and grants us great reward. 오늘 팔 절 한번 보세요. 팔 절도 우리 함께 같이 읽어봅니다. 시작. 이제 후로는 예비되었으므로 주 곧 의로우신 재판장이 그날에 내게 주실 것이며 내게만 아니라 주의 나타나심을 사모하는 모든 자에게로니라. 아멘. 보세요. 의로우신 재판장이 나를 기다리시는데 단순한 상이 아니에요. 모든 것을 회복하는 상이에요. 여러분의 남편과 아내가, 나의 가족들이 모두 다 하나님께 예배드리고 관계가 회복되는 그런 상을 주시는 것을 고대합니다. 저는 선교여행 갔다 오면서 여러분들을 많이 생각했어요. 저의 존재 자체가 제 삶에서 여러분을 빼면 아무것도 아니더라고요. <laughs> 다시 한번 그걸 느꼈어요. 정말 여러분들이 저의 상급이고 여러분들이 저의 사랑의 편지임을 고백합니다.